얘를 처치하라고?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우, 렉 봐. 렉 봐. 아, 몇 명 있다고 벌써 렉 걸리냐. 어우, 렉 봐. 야, 이거 내 생각에 상당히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문제 많은 것 같은데 해보니까 약간 그러네. 와, 되게 끊긴다. 이 설정 좀 바꿔볼게요. 와, 이거 사람이 많아서 그러나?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패드 때문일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패드 뽑았거든요. 패드 뽑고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 패드 문제 맞네. 패드 뽑으니까 렉 별로 없다. <laughs> 와, 이거 패드 문제였네. 렉 생기는 거. 이게 저기 제가 저 플스 있잖아요. 플스 그거 패드 그 듀얼쇼크 연결해 놓고 있었는데, 이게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셜록홈즈 하는데 한 30분 하면 렉이 너무 심해가 게임을 못 하는 거예요. 30분 하면. 그래서 어떻게 하다 우연찮게 패드가 없는 상태에서 게임을 해봤는데 마우스로 했지. 그러니까 마우스로 하니까 렉이 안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패드하고 뭔가 게임하고 있는 게 안 맞았나 봐요. 렉이 계속 심해져. 지금은 이제 렉 없네. 그죠? 아, 이거 패드 문제였네. 야, 씨, 패드가 좀 영향을 미쳤나 본데? 아, 다시 올려볼게요, 그러면. 이제 렉 없네. 와, 패드 문제네. 와, 패드 꽂고 하면 안 되네, 완전히. 아, 가봅시다. 언제까지 해야 돼, 이거? 네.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R 누르고 이거 돌려야 되나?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R 하면 눌러야 되는구나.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야, 유도탄이다, 이놈아. 유도탄 나가라! 씨, 패드 때문에 렉 걸렸구만. 아, 괜찮네, 게임. 아, 패드하고 게임하고 안 맞는 게임이 있나봐, 이게. 확실히. 얘 유물하고 뭔가 있나? 이제 빨리 간다. 다른 세계로 가나 보다 보니까. 적진영에 가는 거 아니야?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.